어? 웬일로 술을 마시지? 자기 술 못 마시잖아. 술도 못 마시면서 왜 갑자기 술을 마시지? 음, 갑자기 마시고 싶어졌어? 음, 그러고 보니까 술을 잘 못 마신다는 것만 알고 있지? 자기가 술을 못 마신다고 말을 해줬으니까. 근데 같이 마셔본 적은 없네. 음, 무슨 술 마시고 싶은데? 소, 소맥? 어, 그게 마시고 싶다라. 어, 그래. 뭐, 나도 <laughs> 오랜만에 한 잔 해보지 뭐. 마셔도 되겠지? 자기야, 좀 취한 것 같은데 우리 그만 마실까? 음, 하나도 안 괜찮아 보인다. 지금 자기 온몸이 빨개. 혀도 꼬이고 있고. 음, 아니야? 끄떡 없어? 이게 술주정인가? 어? 아니, 아니. 그러면 우리 딱 한 잔만 더 마시고 그만 마시자. 알겠지? 응, 그래, 그래. 그래도 생각보다 잘 마시네. 진짜 그냥 어? 소맥 한 잔 하면 취할 줄 알았더만. 벌써 몇 잔째야?
술 못 마셔서 안 마시는 줄 알았는데 그냥 안 마시는 거였구나. 응. 잠깐만, 왜 또 따라? 더 마시려고? 자기야, 나 봐봐. 지금 눈도 풀리셨어요. 음, 안 돼, 안 돼. 그만 마셔야 돼. 아, 미치겠네. 내일 감당 가능하겠나? 상당히 힘들 텐데. 뭐야, 왜, 왜 그래? 갑자기 우울해졌어? 어? 울어? 갑자기? 내가 뭐 잘못한 거 있어? 어, 응. 왜 울어? 불쌍해? 불쌍하다고? 뭐가 불쌍해? <laughs> 뭔 소리 하는 거야? <laughs> 자기야, 진짜 취했구나. 뭘, 뭐 불쌍해야. 뭐, 뭘, 누, 뭐, 누가 불쌍하다는 거야? 자, 이제 그만 마시고, 우리, 음, 어여, 씻고 자자. 응? 어, 술 없다. 술 다 마셨다. 이제 없어, 술. 봐봐, 없네. 그치? 아, 그니까 우리 어여 양치랑 세수하고 자자. 알겠지? 아이고, 그래, 그래, 그래. 어. 술을 안 마셨던 이유가 있었구나.